희수는 서울에서 출발을 할 건데 버스, 각자라 그래서 창민이는 버스를 이용해서, 그리고 희수는 승용차, 자, 얘를 이용해서 어디로 갈 거냐면 경주까지 갈 건데요. 창민이가 먼저 80km/h의 속력으로 먼저 출발하고요. 버스를 타고 먼저 출발하고 40km를 간 후 여기서 창민이가 얼마만큼 온 거야? 그렇지. 40km를 온 후 희수는 100km/h의 속력으로 뒤따라 쫓아간 거야. 자, 그랬을 때 두 사람이 만났을 때 결국 서울에서 몇 킬로만큼 떨어졌냐라는 거죠. 맞아요? 그래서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출발을 했을 때 만난다라는 건 총 거리가, 이동거리가 어떻다? 같다라는 거고요. 자, 우선은 첫 번째, 창민이가 희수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을 X라고 하고요. 희수가 창민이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을 Y 시간. 우리 속력할 때는 단위 맞춰야 된다 그랬으니까. 자, 창민이가 희수를 걸리는데 걸린 시간은 X 시간이라고 하고, 희수가 창민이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은 Y라고 한 거야. 자, 그러면 창민이하고 창민이가 총 이동거리, 창민이의 총 이동거리는 80x가 되는 거고요. 이 80x와 희수가 창민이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은 총 얼마? Y시간이라니까 100y가 같다라고 하는 요 1번식이 나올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간의 차를 해줘야 되는데, 창민이의 시간이 훨씬 희수가 간 시간보다는 많겠지. 먼저 출발했기 때문에. 그래서 자, 창민이가 40km를 갔을 때 희수가 출발했다라고 했기 때문에, 자, 두 번째 식에서는 창민이가 40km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먼저 알아봐야 되겠지? 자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 보니까 거리는 40이고 속력을 82로 나누면 2분의 1 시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 맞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희수는 창민이가 출발한 후 30분 후에 출발하는 거였지. 그래서 이 형태를 y는 x에서 2분의 1을 뺀 거다라고 생각을 해줘도 되겠다라는 거죠. 둘을 연립하는 거야. 0, 0. 그래서 2로 나눠주면 얼마야? 5y는 4x의 형태가 될 거니까 뭐 x나 y 아무거나 구해도 되니까 y에다가 x-2분의 1을 대입하면 5x-2분의 5는 4x, 결과적으로 x는 2분의 5 시간이 되겠다라는 거죠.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시간 구하는 게 아니잖아. 총 몇 킬로 떨어졌냐 라고 했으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80 곱하기 2분의 5. 자, 창민이의 속력하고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니까 40 하면 총 몇 킬로? 200km만큼 왔을 때 만나는구나 라는 거죠. 이해갑니까?